박수가 필요합니다. 아, 채서진 씨 리얼 움짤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김옥빈 씨 동생분으로도 유명하죠. 예. 너무 이뻐요. 아는 형님에서도 이제 어, 동생분이 나오시지 그랬냐 이렇게 좀 농담한 적도 있는데 같이 나오지 그랬냐 이랬나? 아무튼간에 외모가 참 예뻐요. 아우, 예. 옥빈, 옥빈 양 맞죠? 예. 아우, 언니하고 같이, 예. 약간 그, 누구죠? 그, 여배우분 누구하고 좀 언론사분들 감사합니다. 움짤 개수가 굉장히 적은데, 어, 도움이 많이 <laughs> 됐습니다. 예. 그 배우분이 이소영 씨인가 이소연 씨인가, 예. 어, 그분 느낌도 조금 있었어요. 예. 어우, 이, 이거는 리얼 움짤스 장르는 아닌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놀래면서 뒤에 이렇게 딱 <laughs> 넘어지고. 야, 귀엽지 않습니까? 예, 또 언론사분들 감사드리고요. 예, 아, 언론사분들 때문에 저희 움짤스가 만들어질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움짤 개수가 좀 너무 적어서, 예. 아, 이분도 옥빈 양이군요. 예. 가까이서 보니까 저는 이제 쪼만한, 이게 쪼만할 거야, 아마 제가 알기로. 예, 쪼만한 상태에서 잠깐 확인했는데, 어, 누군가 했었는데 두 개 다 김옥빈 양이군요. 자, 아, 외모가 참 예뻐요. 예. 조금 이따가 그 움짤도 나올 건데, 그 드라마에서 옛날 배경으로 한 옛날 교복 입은 게 있는데, 어, 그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 별론데, <laughs> 의상이 별로라고 해야 되나? 헤어스타일이 별로라고 해야 되나? 아, 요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예, 잘 나왔습니다. 예. 아, 지금도 너무 예쁘고요. 예, 참 착하게 생겼어요. 예, 아는 형님에 나와가지고 역시, 예, 저희가 좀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의 인성은 어떤가? 어? 언니를 닮아서 과연 착할 것인가? 예. 인상이 너무 좋아요. 예, 이게 눈이 크고 저렇게 약간은 이목구비가 뚜렷하면 좀 인상이 좋기가 힘들거든요. 김옥빈 씨도 어, 착하시긴 하지만, 어, 얼굴만 놓고 봤을 땐 조금 한 성깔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들잖아요. 예, 언니에 비해서 좀 인상이 굉장히 좋아요. 예. 지그시 짝 약간 얼굴형이 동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허영란 씨도 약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예. 어, 뭐 허영란 씨 팬은 아니었습니다만, 네, 약, 약간 아까 그, 그, 이거, 이거, 예. 옆모습이 약간, 어, 허영란 씨 조금 떠올랐어요. 예.
너 나 좋아하니? <laughs> 술집인가요? 예, 음식 먹다가 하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. 이거, 이거, 이거. 그러니까 나 저 양갈래 되게 싫어해요. 양갈래를. 예. 그리고 옛날 교복이래 가지고, 예, 약간 옛날 사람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나이가 좀 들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옛날 교복을 입으면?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저런 교복 스타일을 좀 안 좋아해요. 예. 그러니까 요즘에 뭐 스쿨룩이다 이렇게 해서 입고 다니신 분들도 있는데, 저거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? 나이가 좀 많이 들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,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교복 자체를 좀 좋아하지도 않지만, 어, 저 교복은 특히 제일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, 제가. 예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봤을 때 교복이 문제가 아니라 <laughs> 헤어스타일이 문제일 것 같은데, 내가 봤을 때. 어, 요, 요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, 제가 봤을 때. 예. 헤어스타일이 문제인 걸로. 예. 자, 움짤이 너무 적습니다. 아, 아쉬운데요. 자, 그래도 시청하시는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고맙습니다.